우리 회사 대표님이 평소에 말 없고 무표정이라 다들 살짝 무서워함. 근데 하루는 회식 자리를 만들더라고.
요즘 고생 많으니까 고기라도 먹읍시다.
이러더라고. 다들 긴장 반 설렘 반으로 감. 처음엔 분위기 차분했는데 술 한 두 잔 들어가더니 갑자기 대표님이
우리도 이제 솔직해지자.
이러는 거야. 다들 띠용하고 있는데 대표님이 갑자기 한 팀장한테
사실 너 처음에 너무 싫었어.
이러는 거. 팀장 당황해서 하니까.
왜요?
말투가 싸가지 없어서.
근데 그 뒤에
근데 지금은 제일 믿는 사람입니다.
하니까 팀장이 눈물 터짐. 그 다음은 인턴한테
너 처음엔 누가 백인 줄 알았어.
인턴 당황.
근데 지금은 똑똑한 멍청이. 나중에 꼭 팀장 되라.
인턴 눈물. 세 번째로 나한테 오더니
넌 그냥 야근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. 불쌍해 보여서 마음 아파.
아무 말 없이 울음 참다 눈물 줄줄 크크크. 근데 진짜 레전드는 여기서부터임. 분위기 갑자기 찡해지고 다들 뭉클한데 대표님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하고 혼자 나감.
그럼 난 2차 간다.
이보다 좋은 회식 자리 봤음? 이날 이후로 나는 우리 회사 회식 자리가 좋아졌음. 대표님 다음날 출근해서 아무 일도 없었던 척.
어제 고기 맛있었죠?
진짜 이 사람 뭐냐고.